제 비행기 보세요. 총 쏠 것 같이 생겼죠? 아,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비행기를 보면 그 디자인이 보이잖아요. 로보트가 나왔어. 로보트가 나오면 어떻게 돼? 마치 칼질을 할 것 같고 막 그렇잖아. 막 아우 진짜 너 하지 말라고 너네 불러. 그런데 이 비행기 총 쏠 것 같이 생겨서 박쥐가 생겨갖고 이 날개 저 빨간색 두 날개에서 총알을 두 갈래로 막 쏠 것 같이 생겼는데 총알은 불 뜯어먹는. 아, 조심해야 돼요. 뭐죠? <laughs> 아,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작업 표시줄에 지금 점수가 나오고 있죠? 동전은 점수가 굉장히 중요하던 요소인데 그 중요하다는 동전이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스코어 왜 있어요? 와, 이름 남기는 것도 없잖아. 뭐 스코어 막 해가지고 야, 나 몇 점 세웠다 이러면은 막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학교 친구들한테 그거를 휴대폰으로 넣어가지고 휴대폰에서 스크린샷 보여주면서 내가 이거 봐 이만큼 점수 찍어서 막 이럴 수도 있잖아. 멋있게 막 이렇게 막 랭킹 막 이렇게 있으면 안 되나? 랭킹 넣는 게 힘들어. 점수를 위에 넣는 게 힘들어. 작업 표시줄에 넣어. 동전이 없잖아. 점수 하고 싶은데. 그래, 이 게임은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깰 때마다 기분 좋아요. 나름. 뭐 비행기가 총도 못 쏴. 총 쏴서 이 블럭을 없앨 수 있는 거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해. 뭔가 파괴하는 게 아니면 재미가 없다고요. 아, 뭐야 쟤! 깜짝, 진짜. 뭐야 쟤! 깜짝, 진짜. 와, 스타크래프트 테란 납치였네. 막 조이기 라인 막 들어와. 와, 시즈 모드네, 시즈 모드. 딱 대기 탔다가 내가 딱 들어왔다 하면 갑자기 3-3업 하고 그냥 막 달려오는데, 이야, 이거 봐. 이거 뭔데? 이거 비행기 쓸모도 없어요. P10도 안 남은 마린이자 스팀팩도 못 쓰고 저글링 한 마리 달려도 저글링한테도 죽는 필요도 없는 메딕도 없는 마린인데 그런 걸 내가 왜 조종하고 있어? 울트라리스크 같은 걸로 해놔야지. 캐릭터 막 거대해갖고 아우 진짜 뭐 한 세 번 부딪혀서 죽는 거면 내 말도 안 해. 됐어요. 필요 없어. 네, 이쯤에서 우리 로복씨가 한번 이 게임을 해볼까요? 네.
아니, 제가 보기에 대정령 씨가 아무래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G맨 시즌2를 하니까 <laughs> 굉장히 화가 나서 리뷰를 흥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예, 천천히 하면 됩니다.
네.
와!
예.
와! 와!
와우.
와! 빠! 맞습니까?
와우! 와, 진짜 피하는 것에 특화되어 있긴 하네요, 확실히.
<laughs> 그렇죠?
네.
굉장히 예, 이거 집중해서.
뭐야, 왜 로복씨 가니까 길이 다 열려. 와, 진짜 사람 가리네. 아, 지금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지금?
자, 일단 이 맵에서 중요한
와, 내가 할 때랑 너무 다르게 나오잖아.
건 블럭이 벽을 관통한다는 거죠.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예. 잘하세요.
와, 어이가 없다.
<laughs>
사람 가리네, 사람.
저 진짜 어이가. 자, 여러분들 오늘 로켓 어드벤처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뭐 딱히 어떤 게임인지는 제가 설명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일단 이 게임의 값어치를 먹여야 합니다. 네, 이 게임의 감정가는 마이너스 1,000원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좀 화가 나고 싶다, 우울해지고 싶다 하시면 한번 이 게임을 다운받아 보시는 게 어떨지. 제작자분은 CD로 찍어내서 CD 안에다 1,000원짜리 넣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대정령의 진게임 명게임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하긴 불 뜯어먹는 소리. 별 감사하지도 않네요. 뭐야 이 게임 꺼. 이 뭐야 이 콰이트 바 꺼. 자, 이렇게 끝.
잘 봤습니다.
네. <laughs> 많이 힘드셨네요.
예, 아 보기에는 재밌는데 저 해봐야 됩니다.
아, 예. 예, 좀, 일단 해봐야죠.
아, 자.
예.
이거 로복씨 진짜 잘하시네요, 이거.
그럼, 근데 사실 저게 리뷰고 공략이 아니니까 뭐 잘하나 못하나 관계없죠. 제가 잘하긴 했지만.
아니 아 진짜 아니 저거 편집이 다 돼서 그렇지 제가 할 때 저
<laughs> 아니, 뭐 손 찍으면. 예.
아, 저희 당첨자 보시죠, 일단.
예, 일단 당첨자를 봐야 됩니다.
예.
자, 30XX9089님이, 예, 맞추셨네요. 마이너스 1,000원.
예, 근데 문제가 굉장히 쉽게 나왔죠.
<laughs> 예, 분명 마이너스 중에 하나일 것이다.
아, 근데 이걸,
네, 그러니까요.
예, 약간 그런 거죠.
0원을 넣어놨어야 되는데,
예,
진게임 명게임은 이거 무조건 자작 게임을 하는 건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 자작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자작 게임 위주로 한다는 것이죠.
그죠? 거의 다 자작 게임으로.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
네.
자작 게임을 많이 올려달라.
아, 그렇군요.
약간 그런 부탁을 이제 대정령 씨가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이죠.
<laughs> 좀, 예, 대정령 씨 기준에서 잘
예. 좀 잘 만들어서.
잘만.
만든다는 거는 플레이가 쉽고 용이하게 공략이 필요한 게임이 아닌 진짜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 달라는 약간 그런 조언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저 사실 저 게임은 굉장히 훌륭한 게임이었어요.
예.
훌륭한 게임이었으나 제가 재미를 위해서 저렇게 리뷰를 한 것이기
그쵸.
그쵸.
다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때문에, 예, 제작자분은 좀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김용 씨는 <laughs> 아니, 나 또 회색이 너 가만히 있어서 돌인 줄 알았어요.
아, 큰 돌.
<laughs> 예, 도라르방이 있는 줄 김용 씨,
도라르방인데!
네.
저런 리뷰 어떻습니까?
대정희 씨 하는 거 보고 저도 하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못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거
못한, 너.
제가 더 잘하겠는데요.
못하긴 못했죠?
아이고,
사실 못하긴 못했어. 내가 잘했지.
네, 못했어요.
막내야, 그런 거 아니다.
아, 네, 형님.
죄송합니다.
네, 네, 선배님.
선배님, 제가 교육시키겠습니다, 선배님.
네, 죄송합니다, 선배님.
아니야. 저런 건 괜찮아.
네, 죄송합니다.
나중에 이거 집합시켜.
네. 오늘 집합이다.
똑바로 해. 자, 그러면 아무튼간 저희 2부가 시작됐죠? 자, 김용 씨, 저희 G맨 게임종결자 많이 봤어요?
그렇습니다.
네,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봤어요?
안 본 것 같은데.
2부에는 원래 뭡니까?
진행하시죠!
배틀!
배틀!
저!
바로, 예, 바로 그 무슨 게임인 게 중요하죠.
무슨 게임?
저희가 올해가 무슨 해라고 아까부터 말씀드렸죠. 무슨 해입니까, 김용 씨?
임진년 2012년 흑룡의 해죠.
그렇죠.
그쵸.
흑룡의 해! 바로 용과 관련된 게임을 할 겁니다.
용의 해.
뭐게요? 뭐게요, 비랑씨?
용이 영어로 dragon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dragon이면 설마! 설마!
뭐죠?
함께 보시죠!
던전 드래곤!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laughs> 던전 드래곤.
던전 드래곤이요?
2012년 임진년 흑룡의 해 특집 열전! 오늘 G맨들이 펼칠 대결 게임은 만화를 원작으로 한 드래곤볼 Z 무용열전인데요. 기존 원작 만화의 전개를 그대로 재현한 스토리 모드와 달리 각 캐릭터마다 자신만의 스토리가 준비돼 있어 더욱 유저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랍니다. 과연 어느 G맨이 무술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될지 G맨들의 혈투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흑룡의 해 특집. 드래곤볼!
드래곤볼!
그렇죠. 아, 이거 드래곤, 던전 앤 드래곤 그런 거 해줄 줄 알았는데 바로 보라고 해버리면
격투 게임 하면 또,
아, 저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요.
어떡해요. 아, 빨리 집에, 이거 빨리 끝내도 집에 빨리 못 가요.
왜요?
저희 생방 시간은 7시까지거든요.
아, 이런.
1시간 분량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예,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렇죠.
그쵸.
저희는 녹화 방송이 아니거든요. 생방송이거든요. 자, 김용 씨, 드래곤볼 많이 봤어요?
네.
해봤어요?
드래곤볼은 처음 해보는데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할 수 있을 아무래도 예.
왜 자신감이 넘쳐.
아까 대정씨 보고 게임 못한다고 했으니까 그 실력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일단 바로 시작해보죠.
그렇죠.
일단은 첫 판이니까 G맨 1, 2, 5기 저희 대정령 씨와 저부터 한번 대결 한번 시작해보죠.
아, 그쵸.
아우, 게임마왕 대정령에게 덤비겠다고.
아까 게임하는 거 다 봤어.
이렇게
가소롭군.
내가 더 잘해.
연장자 두 분 먼저 하시네요.
자, 이번에.
자,
제가 로복씨 옆에 있으니까 로복씨 응원하겠습니다.
그러실래요? 그럼 김용 씨는 다정으로 가요. 대정령 씨 응원을 마음에 내키지 않겠지만 <laughs>
싫어요. 아, 빌랑씨가 저 응원해줘요. 자!
알겠습니다.
이거지, 야! 츤데레 표본!
그러세요.
친데,
왜 또?
이게 대정령 씨랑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이게
그러게요.
뭐요?
이거,
<laughs> 피콜로가 대정령 씨랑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아, 로복씨는?
이거 제가 할게요.
로복씨는 이 캐릭터의 더듬이.
예, 이거 제가 할게요.
네,
예, 그거 하세요.
대정령 씨 마치 대정령 씨 같이 생긴 콜로
실행하시죠.
자,
피콜로.
이거 만화에서는 베지타가 피콜로보다 상당히 세죠.
한번 가볼까요?
뭐예요? 이거 어떻게 시작한 거예요?
몰라요. 그냥 누르면 시작되겠죠. 뭔 대사가 있었는데.
아, 대사 같이 했어야죠. 에이.
에이! 야, 로복!
저 못 꺾이는 거 보이시죠?
뭐지?
못 꺾이는 거 보이시죠?
오, 야, 기모 오고 있어.
저 어떻게 모읍니까? 저도 와!
걔 굉장히. 지역! 아, 뭐야?
오, 막으시네.
나 장풍도 날려.
당연하죠.
엄청나죠?
베지터!
야, 잠깐만.
받아라!
야, 이거 어떻게 막냐?
막!
야, 이거 어떻게 막냐?
도돈포!
야,
아니, 도동포를 쓰나요, 피콜로가?
가자! 아, 나, 이런.
뭐야, 로복씨 잘하시는데요?
뭐야, 이거.
나갔어요. 안 돼!
로복씨 이거 벌써 연습한 거 아니야?
아, 헐떡, 헐떡. 아, 잠깐만!
오, 야, 나 됐어.
점프, 점프, 점프!
지역!
점프해야 돼요?
파괴광선!
안 돼! 받아주마!
야, 엄청 세다.
오, 이거 체력 지겠어, 이거.
저희 지금 만만합니다.
와, 굉장히 베지터야.
좋았어!
오, 야,
<laughs> 헤이, 모으고 있다 이거지?
지쳤어, 지쳤어요, 지쳤어요.
나 베지터 지쳤어.
일로 와! 근접전을 한번 펼쳐! 아!
아이고.
자, 장풍.
이런 비겁한 자식.
빨리 때려, 때려.
아, 안 돼!
뭐 하시는 겁니까? 뭐 하시는 거라고요?
안 돼! 나 키가 작아.
시끄러워. 아!
자, 짧은 다리 공격.
아이고, 설마.
점프!
안 돼!
Headshot! Headshot!
아!
이게 격투 게임의 진정한 묘미지.
뒤공격!
굉장히 강하다.
잠깐만요. 나도 파 쓰고 싶어.
<laughs> 작은다. 아, 안 돼, 안 돼!
어디 지금 <laughs> 보였습니까?
야, 이거 날라차기, 이거!
엄청 강하다.
이 양반, 아!
차호!
아, 이거 빨간 체력도 다 달아야 되네요.
그래요.
아, 이거 장풍 어떻게 쏘는 거니? 몰라.
뭐야, 나 뭐야? 오! <laughs> 봤어요?
아! 저 뭐 어떻게 쏜 거예요?
<laughs> 야, 나 팔 다 호구됐어요.
허를.
오, 야, 너 뭐야, 나
뭐요? 뭐가 돼요?
호국 영령의.
이거, 나 이거 공격 왜 나가?
호그와트. 자, 그렇습니다.
턱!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어떻게 막아요?
그냥 뒤끼, 뒤끼, 뒤끼.
몰라요!
받아주마!
자!
아!
아, 이거 어떻게 막아요?
<laughs> 야, 이거 이기겠다.
몰라요! 제가 2피죠?
아싸!
네, 네, 입힙니다.
제가 기도 더 많고 체력도 더 많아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화이팅!
어떻게 썼지, 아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팔을 썼어! 파!
두동파
안 돼, 안 돼,
파!
빨리!
안 돼. 오케이.
<laughs> 파! 기를 모아야 합니다. 기를 모아야 합니다.
기원참!
아!
아이고.
이걸로 빵이나 잘라고 드시죠, 그냥.
<laughs> 그러고 있어라!
빨리
지야!
간다! 난 기를 다 모았지! 우와! 우와!
안 돼, 안 돼.
우와!
야, 진짜. 안 돼!
마강강살포!
초강력 카드!
아니!
안 돼!
야,
야, 나 이러다 진다! 야!
받아라 한 번 더!
도와줘, 도와줘. 야, 나 이거 공격 어떻게 하니?
잠깐, 나
이야!
이거 막 누르시네.
파괴광선! 자, 이거나 먹어라!
이마로 막기!
야, 좋았어!
아, 너무 아파. 좋았어. 당신은 기가 없어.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끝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끝이야. 끝났어.
야, 빨리.
끝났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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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끝났어.
안 돼.
이야!
야, 진짜. 야, 이거. 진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진짜 막아.
파괴광선.
뭐야, 이게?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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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마강강살포.
안 돼!
죽어!
아, 게임 끝났습니다.
피 남아있잖아. 0.1mm.
아, 이거 대정령 씨 이거 게임 잘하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아니, 게임을 못 하셔. 전체적으로 리뷰할 때 보니까 그때 좀 게임을 못 하시네.
아, 이번엔 저랑 막내가 하는 건가요?
예, 이게 토너먼트 방식이니까 일단 저희가 승리고요. 대정 씨는 이제 예, 탈락자.
인정 못해.
<laughs> 좀 뒤로 가주세요.
이거.
탈락자는 뒤로 빠지시죠?
<laughs> 예.
에, 하긴 사실 이렇게 게임 안 하고 말만 하는 게 출연료 받기도 쉽고,
예, 그러세요. <laughs> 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저는 잘생긴
예, 말만 하는 게 편하니까요.
예, 그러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2차전, 빌랑 씨와 김영 씨가.
트랭크스 하겠습니다. 고르시죠, 막내.
자, 고르세요. 서로 캐릭터를 고르시고.
예, 저는 이마에 점 6개가 박힌 크리링!
이거 긴장되는데, 이거.
크리링?
오.
아, 이거 크리링 이거 저 약한데, 저거.
약간 꼬맹이들의 싸움이죠.
아닙니다. 저 이거 머리 보십시오. 이거 얼마나 보라색 빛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보라색 별로 안 좋았는데.
예, 약간 저도 보라색.
아, 저도 사실 안 좋긴 해요.
<laughs>
오, 뭐야? 전 초사이언이거든요.
예.
머리가 없어서
뭐야, 갑자기 초사이언 됐다!
뭐야?
저건 초사이언이 못 돼요. 머리가 없어서.
빨리 기 모아요, 지금.
아, 뭐야.
여러분 지금 무시하지 마세요.
아, 씨. 아, 뭐, 언제 시작했어?
크리링이 그래도 인간 종족 중에서 가장 강한 사나이예요.
예, 그렇죠. 크리링이 인간 중에 제일 가장 세죠.
그렇죠.
기습공격! 야, 뭐야? 왜 안 때려? 죽어라!
어이구.
먹어라!
멋있는데?
이거 어떻게 써요?
오, 뭐야, 뭐 장풍이 막 튕겼는데.
지금 이 두 분의 뭐야, 날라왔다!
아! 보십시오, 보십시오! 전 공중전만 합니다.
오, 뭐야, 뭔가
얍! 얍!
잠깐만.
공중에서 내려와! 얍, 얍, 얍!
아니, 두 분이 지금.
공격할 수가 없잖아!
<laughs>
뭔가 강해 보인다.
기 천천히 모아요, 일단.
기를 일단 모으겠습니다.
예. 일단 이 두 분이 너무 흥분하셨어요. 너무 이렇게 막 해봤자 되는 게 없어요. 어?
뭐야? 아유, 저 머리 비쓰네.
아, 예.
눈뽕을. <laughs> 아, 잠깐만.
<laughs>
머리빛.
저 뭘 쓴 건지 모르겠어요.
머리에 튕기는 빛을 이용해서.
나르질 못해요, 저 친구는. 하지만,
아, 그냥 이거, 그, 킹 오브 파이터즈처럼
아, 너무
가만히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좀 있어봐요. 저 어떻게 내려가?
그냥 킹 오브 파이터처럼 하니까 그냥 기술 나가더라고요.
예, 킹오파.
아, 그래요?
힘듭니다.
오, 먹어라! 뭐야, 이거?
뭐지? 뭘 먹어?
이거 뭐예요, 이거?
날랐다!
아,
아, 방어벽이네. 배리어네요.
베리어!
아, 예, 별로 쓸모는 없어 보이는데요.
오, 뭐야, 이거?
빨리 기 모아서 이 에너지 써요.
네. 이거 에너지바 키 좀 알려주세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예.
크링은 장풍이 없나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냥 쓸 줄 아는 게 없어요, 태양권밖에.
안 돼, 안 돼. 싸워, 일단 싸워. 다리가 더 기니까 다리를 걸어.
아이,
그래.
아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밀기가 안 돼요, 이게.
키스를 해.
아, 이거 뭐, 몸통으로 싸워.
먹어라!
<laughs> 그러니까, 포켓몬이 아니에요.
몸통 박치기 하는데?
이거 키를 모르겠어요.
<laughs>
막내한테 질 수 없죠.
아, 이게 따라랑 따라랑 딱이라니까요.
이거 안 돼요, 이거. <laughs>
어? 아, 당했다!
아이,
먹어라. 아, 키가 작아서 안 맞지!
아, 저렇게 고급 기술을 먹여놓고 이게 뭐야?
그러니까, 태양권 써놓고 콩알탄을 그냥.
저 키가 작아가지고 안 돼요. 와우!
멋있다. 근데 크리링이 이기는데요?
예.
아, 저 키가 작아가지고 내가 쓴 게 안 맞네요.
예, 원래 본판에서 크리링이 트랭크스를 이긴다는 거는 절대 꿈꿀 수도 없는 일인데.
게임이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오, 게이머들의
야!
오!
실력까지.
막내야! 잠깐만, 너무 잘하시는데요?
역시 크리링 아저씨.
박내야?
예.
<laughs> 집합이야.
오늘 나 이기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laughs>
아, 잠깐만, 공격이 안 나가지고.
어? 둘 다 지금 그래도 까만색 피해.
자, 이제 갑니다.
약간 호각으로.
아,
지금 약간 빌량 씨가 불리한 점은 기죠, 기. 기가 없어요. 그래서 기술을 마음 놓고, 와우.
아, 저 태양권.
예.
보시면 알겠지만 크리링 씨는 계속 태양권을.
예, 크리링은 기술 쓸 줄 아는 게 없어요, 지금.
예. 기가 많으니까 또 태양권도 계속 쓸 수 있는 건데.
아유, 기술이 안 나가. 아, 봐봐요. 저 다 빗나가요, 저.
저는 키가 작아서 맞지 않습니다.
장풍 쏘는데 안 맞아.
그러니까 이거 뭐.
그러니까 다리를 걸라니까. 다리를 걸는데.
다리요? 다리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것만 계속해, 그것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것만 계속.
가까이서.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나 이거, 난 대전할 때마다 이러냐, 뭐가.
제가 이겼습니다.
제 차례죠?
저는 대전이 안 맞아요.
바로 결승전.
빠른 결승전이다.
김용과 로복의 결승전. 바로 가죠. 어떻게 가죠?
몰라요.
아니, 대정령 씨 도와주세요.
예? 뭐가요?
아, 그냥 바로. 자, 그럼 김용 씨 이겨주셔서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저와 이제 대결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대로 피콜로를 해볼까요?
어?
네, 새로운 캐릭을 보여주는 게.
잠깐만요.
뭐죠? 아, 지금 약간 설정이 잘못돼서 잠시만 여러분, 예, 기다려주세요.
잘못 들어왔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역시 대정령식 방식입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모로 말아 드시는데요.
예,
그러게요.
<laughs> 예, 리뷰 진짜 재밌었어요.
저니까요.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저는 저 여기 자리가 좋아요. 여기 채팅 매니저분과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전 천재니까요.
아, 그래요?
여기 이렇게 악수도 할 수 있어요.
말도 안 걸어주시는데 무슨.
저기요. 여기 다른 세계입니다. 다른 세계.
네, 채팅 매니저 씨.
채팅 매니저님,
말 걸지 마요! 비싼 여자야.
얼마
누구한테 반응하나 한번 볼까요?
아, 진짜요?
하나 둘 셋 하면 부르는 겁니다.
하나, 아, 불러봐.
아니, 너부터.
아, 일단 한 명씩 불러봐.
채팅 매니저님!
채팅 매니저님. 오!
이거 반응 보셨어?
나 때문에 한 거야, 나 때문에.
채팅 매니저님.
아니요, 아니요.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야!
야라뇨!
<laughs> 뭐야, 방송 중에. 자, 일단은 자, 바로 하겠습니다.
아, 이제 됐네요.
아, 저는 이제 피콜로에서 진화해서 셀이 되었습니다.
뭐야?
아니?
<laughs>
아,
아, 이거
모르셨어요?
피콜로에서 진화되면 셀이 되나요?
예, 이게 진화하는 거예요.
원래 그런가요?
예, 원래 저글링도 진화하면 뮤탈.
저는 그대로 점 6개짜리 이마에 달린 크리링을 하겠습니다.
또 하세요? 역시.
네, 크리링도 진화를 했어야죠.
이거 셀 완전체인데요, 이거.
예.
아, 셀 날개 되게 이쁘다. 바퀴벌레 날개 같아.
그러게요.
<laughs> 바퀴벌레. 네, 바퀴벌레 같은 생존력을 보여드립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무조건 기를 모으는 사람을 쳐야 돼!
기를 모아야죠.
그리고 기를 모아야 됩니다. 이게 게이머지!
오.
조심해야 돼요. 바퀴벌레 위기 상황에 빠지면 IQ 400까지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IQ 400.
<laughs>
바퀴벌레는 아닌데. 이것도 기를 모은다, 이렇게.
오, 기모는 거 멋있다.
전략적인, 아!
저 크리링 분 상당히 잘하시는데요?
와, 이거 진짜, 뭐야?
오, 뭐야! 안 맞아!
난 피가 작지롱!
봐봐요! 안 맞다니까!
난 피가 작지롱!
<laughs>
저도 아까 한 개도 못 맞췄어요.
파!
오, 뭐, 엄청 세다.
아! 아!
우와!
카!
야, 근데 사기다.
뭐, 어디서?
아, 장풍 안에 뭐 데미지가 저래.
이야! 이야! 아!
허!
이야!
오,
아! 이야!
허!
아! 아, 잠깐만.
크리링 조금씩.
야, 이렇게 야비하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자식.
그래도 데미지는 약하네요.
예, 역시 200원짜리 콩알탄.
크리링이라서, 아야, 아야.
총알탄.
어떻게 나라, 빨리 알려줘. 나는 거. 하지 마봐, 좀.
AC, AC요, AC.
에이.
BC, BC.
아니, 난법 C 버튼 누르면 돼요. 멀리 가서 C 버튼 누르시면은 공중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오케이, 됐다. 빨리 위에서 빨리 그거 날려보세요.
나. 하지 마봐요, 하지 마봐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다리가
아, 나야.
이게 키가
안 맞아.
안 마.
이게,
차이가 나가지고 안 맞아요.
아니, 저리 가! 내려갈 거야.
오, 크리링 아저씨 2점이 저렇게 있을 줄은 몰랐는데요.
키가 작은 게 유리할 때가 있네요.
그니까요. 제가 한 대도 못 맞췄잖아요.
예, 그러네요.
지금 서로 기를 모으는데, 과연 나보다 셀 수 있을까?
크리링은 셀을
예,
아!
못 이긴다는 사실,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기술을 쓸 줄 모르기 때문에 로복씨가.
그 로봇이 지고 있는데요.
알거든요! 알거든요!
봐봐, 이게 안 나가요.
예.
알아! 알아! 아, 좀 돌지 좀 마요!
예, 이거 기술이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김용 씨 멘트 좀 하시죠? 지금 그런 식으로 하실 겁니까?
저는 집중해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교육시켜놔.
후배야, 이러면, 이거 내리 나눔이에요.
로복씨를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거 뭐지?
내리 사랑이야.
그쵸, 내리 사랑입니다, 이거.
<laughs> 내리 사랑은 아니고.
<laughs>
<laughs>
네, 자, 빨리 시간이 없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빨리 깨주십시오.
아, 지금 지금 승부 거의 다 났습니다.
<laughs> 아니, 뭐 하지도 않았는데.
어쩔 수 없어. 육탄전으로 해결해야 돼.
1분 남았습니다.
<laughs> 이거 그냥 주먹 싸움을 하죠.
오, 맞는다, 맞는다!
오야, 야.
오!
아, 이거 회피율이 100%인데요, 이거?
와! 이야.
좋았어.
엄청난데요.
이거 그냥 주먹 다짐으로 싸우세요.
난 이제 맞지 않겠어!
제발, 제발, 뭔가 나와라.
아, 가만히 있어도 안 맞잖아요.
아, 태양권을 아까 썼는데 어떻게 썼죠?
아니, 태우고 자기가 써놓고 쓸 줄을 몰라. 야, 아마 앞뒤 앞 A일걸요? 뒤 앞 뒤 A거나?
그냥 주먹 싸움 하세요, 주먹 싸움.
대정령 씨 감사합니다.
앞뒤 앞 A나.
앞뒤야 베이야?
앞뒤야 베이.
아니요, 태양권은
앞뒤야 베이.
앞뒤야 베이나가 뭐죠?
크릴린이랑 인간종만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럴 시간이 없으네.
뭐야 이거? 오!
헐!
아, 이거
내가 이겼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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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내가 이긴다!
싸우기가 이거.
와, 피한다!
나도 써!
안 돼!
<laughs>
야, 이걸 이렇게 진면목을 보여준 우리 로복씨!
와! 와, 이거 진짜 아침 드라마급 역전이다.
오,
아, 근데
반전, 반전.
전투력이 상승했군요.
전투력이 상승했군요?
<laughs>
오, 이거 굉장히 멋있는데요.
아, 이거 로복씨 대단하신데요?
예, 시즌 첫 방송이니까 아무래도 1호기가 야, 한번 해줘야 돼요.
아, 1호기에 그거 위험을 보여주네.
예. 아무튼 예, 이렇게 기쁨에 취할 새가 없습니다. 자, 트위터로 참여하는 이벤트 지금 바로바로 확인해보죠. 자, 김용 씨가 졌으니까 그리고 오늘 처음 왔으니까 한번 골라보세요.
아, 저 킴용 이용 씨.
아, 김용 씨가.
예, 저희가 이 운을 띄워드릴게요.
저.
우리는 아까 했던 그 계속하죠.
네, 채팅
예.
자, 이렇게 쭉 보다가
매니저님, 이쪽 보시죠?
태동매님, 예, 악수 한번 이렇게 손.
재밌는 걸로.
네, 악수 한번. 아, 어떻습니까?
진짜 하죠? 그럼 가짜로 악수해요?
손 내미십시오. 아!
나도. <laughs> 저도 한 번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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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번만, 제발.
<laughs> 아, 뭐 이렇게 더러우세요?
아, 뭐가 이거 더럽다뇨?
아, 뭐, 이거, 제발, 이게 뭡니까, 이게?
저 더러워요? <laughs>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악수.
아,
싫어.
대한민국은 악수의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이거는 안 할 거야.
<laughs>
자,
아, 이거, 아, 싫어.
골랐어요? 골랐어요?
아, 얘 이상한 거 골랐어.
네, 골랐습니다. 자, 그걸로 합시다. 자, 김!
아,
김,
김용님, 게임 대정령보다 잘하시네요.
용!
용,
용자다!
아니, 그렇게 심한데.
아니, 뭐, 갑자기 뭡니까, 이거?
<laughs> 갑자기, 아니, 너무 심했어.
와, 말도 안 되죠. 이 사람이 저보다 게임을 잘한다니.
아, 저거 핸드폰을 뺏어버려야 돼, 진짜.
맞아. 이쪽이 골라요.
아, 저희가 고를까요?
저쪽은 센스가 없어.
자, 시간이 없으니까.
진짜. 네. 화나셨어요, 지금.
예.
몰랐는데?
저희가 이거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슉 내리고 멈춘 걸로 하죠, 또.
예.
저 왜 뷜랑씨만 챙겨요? 저도 좀 줘.
아,
아니, 대정령 씨는 김용 씨를 챙기셔야죠.
자꾸, 진짜. 아, 그게 아니라 걸리는데, 이게.
일부러 그러지 마세요. 아,
자, 아, 이걸로 할까요?
이거 안 돼요.
<laughs> 아, 이게 근데 진짜 없네.
루머가 퍼지기 때문에.
아무거나 고르죠.
예.
그쵸?
쫙! 싹! 자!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안 되죠, 이거.
아, 이거는 아프리카.
자, 슉.
자!
박. 아, 이거 말고.
이걸로, 그 바로 밑에 있는 걸로 하죠. 이게.
제가 음 띄워드릴게요.
이걸로 하죠, 이거.
네.
예. 자.
김,
김용 애교.
용.
용서 못해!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다, 이거!
괜찮습니다.
살리스.
용서 못합니다.
용서 못해!
괜찮다!
나중에 집합이야.
아이디 불러드리죠.
자, 아이디를 불러드리겠습니다.
딱 좋네.
CHAEYEON 7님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확히 CHAEYEON 7님입니다. 채연님이죠. 예, 채연7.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문화상품권 5,000원 좋은 곳에 쓰시기
획득하셨어요.
자, 획득하셨고요.
바랍니다.
자, 이건 이제 반납을 김용씨 드리세요. 예, 한번 이렇게 마무리인데 귀여운 척 한번 하면서
맞았어.
아니, 방금 아까 이행시 지어놓고 용서 못하지 않습니까?
아이, 한번 해봐요. 아이, 빨리 해봐요.
아, 이거 이쪽에 말려들면 안 돼요.
아유, 귀여운 척 하시죠. 마스코트입니다.
원래 메인 MC 로복 씨가 딴 사람들 이렇게 이미지 깎아드리는 거잖아요.
아이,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합시다.
맞아요. 시간이 없습니다.
해!
진행 멘트 날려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저희 이제 G맨 게임종결자 임진년 새해를 맞이해서 재개편한 G맨 게임종결자 시즌 2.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는 마무리로 오늘 새로 오신 우리 김용 씨의 애교를 보면서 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우!
자, 하나, 둘, 셋.
어이구야.
아이씨.
진짜. 집합이다.
<laughs> 집합이야. 끝나고 집에 가지 마.
네, 여러분.
<laughs>
다음 주 수요일엔 또 대정령 씨랑 제가 하는 온라인 G맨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엔 여전히 오리지널 G맨, 이 컨셉으로 계속 가는 오리지널 G맨과 수요일에 하는 두 분이 하시는 온라인 G맨은 약간 다른 컨셉으로 가니까요.
그쵸.
시청자 여러분, 오해 마시길 바랍니다.
네, 착각하지 마세요.
예, 약간의 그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laughs> 좀 있더라고요.
네, 착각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예, 수요일은 5시에, 금요일은 6시에 각각 온라인 G맨과 이 오리지널 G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 금요일에 뵙겠고요. 이 두 분은 다음 주 수요일에 예, 뵙겠습니다.
네, 저희는 수요일에 뵙겠습니다. 모두들!
김용 씨도 다음 주 금요일 날 예, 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봉투, 봉투.